자, 이어서 프로베니우스 해법 계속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계속 이제 제가 문제를 풀어드릴 거고 이 문제마다 다 유형이 다 다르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세밀한 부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풀이를 보시면서 아, 저렇게 풀면 좀 더 간단하구나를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을 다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싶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문제 풀이 하나하나에. 여기 있는 문제들은 다 제가 풀어봤고 되게 좋은 문제들 위주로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푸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래서 한 151번 해볼게요. X, x-1, y2 prime 더하기 3x-1, y prime 더하기 y는 0. 이걸 생각하시고, 자, 첫 번째 단계 뭐죠? R을 먼저 구하셔야겠죠. 시그마 x의 r제곱, 시그마 m은 0부터 무한까지 am x의 r제곱 이렇게 두기로 했, am x의 m제곱 이렇게 두기로 했죠. 그래서 r을 먼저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하셔야 되냐면 항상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y2 prime 다 나눠주세요. 이걸 그러면 더하기 x x-1 분의 3x-1 y prime 더하기 x x-1 분의 1 y는 0 이렇게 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bx를 구해야 되는데 bx라는 건 뭐냐면 여기가 y prime의 계수가 x분의 어떤 것 그 분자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x-1분의 3x-1 놓고 cx 같은 경우는 여기에 분모가 x제곱일 때 x제곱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분모에 x를 곱하고 분자에 x를 곱한 다음에 이 나머지 것 요걸 다 cx로 보면 돼요. 그래서 x-1분의 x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b0랑 c0를 알아야지 이제 우리가 r 값을 구할 수 있는데 b0랑 c0는 bx의 상수항이죠. Cx 상수항인데 얘는 분수함수이기 때문에 상수항이 없잖아요. 그래서 되게 당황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요 공식을 보시면 이제 이 첫 번째 보이죠? 1-x분의 1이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쪼개질 수 있다는 요 성질을 이용을 해서 분수 함수에서 최대한 이런 형태를 여러분들이 이끌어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저 모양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다가 3x-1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2 더하기 1을 해줄 거예요. 다시 뭘 해줄 거냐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2를 뭘로 볼 거냐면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 3 더하기 2로 봐줄 거예요. 그렇게 봐도 되죠. 그래서 왜 이렇게 하냐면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 3 더하기 2 이렇게 봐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묶어내면 3 나올 거고 더하기 x 마이너스 1분의 2가 나오고요. 우리 목적이 1 마이너스 x분의 1 이런 형태를 계속 이끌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 지금 1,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분의 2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마이너스 빼내서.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3 더하기 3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x분의 1 형태니까 1 더하기 x 더하기 뭐 x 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쭉 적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결국에는 b0라는 건 뭐냐면 이것의 상수항, 즉 3 마이너스 2니까 1이 되겠죠. 여러분들 이해되셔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x 여기다 마이너스 1 더하기 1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러면 1 더하기 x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쪼개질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마이너스로 빼내면 1 마이너스 x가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1 마이너스 저만큼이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이런 식이 되니까 따라서 c0라는 것은 요것의 상수항 0이죠.
전개해 보시면 그래서 상수항은 이렇게 b0랑 c0랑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정 방정식 r, r-1 더하기 b0r 더하기 c0는 0이라는 결정 방정식에서 값을 대입을 해보면 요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r제곱 마이너스 r 더하기 r이니까 r제곱은 0. 따라서 r은 0이라는 중근이 나와요. 그 정보만 우리 여기다 적어볼게요. 빨간색으로 r은 0이라는 중근이 나온다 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딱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 r을 구할 수 있어요. 이 과정들은 굉장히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되는 작업이고 실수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최대한 빨리 B랑 C로부터 R을 구하는 이 작업까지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까지 하시고 얘는 어차피 이제 필요 없고, 자, R이 0이 되는 순간 우리 결국에는 Y는 시그마 M은 0부터 무한까지 AM, X, M제곱 이렇게 틀로 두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푼다는 거예요. 이게 비록 거듭제곱 수처럼 보이지만 얘는 지금 우리 전체적으로 프로베니우스 해법이기 때문에 미분을 해도 시작점이 바뀌지 않다는 걸 항상 강조드리면서, 자, 이제 우리는 시작을 할 건데 그 계수를 이제 넣을 건데 대입, 미분을 하고 대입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잘 좀 봐줬으면 하는 형태가 뭐냐면 x제곱 y2 prime, xy prime, y 이런 형태를 좀 집중해서 봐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결국에는 y2 prime에 y2 prime이 결국 이 계수가 두 개가 줄어들잖아요. x의 m-2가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x제곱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 x의 m제곱이 되죠. 이 x의 지수가 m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뭔가 돌아오는 느낌이 있지 않아요? 이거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얘는 원래대로 그 자리. 그래서 이런 형태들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두시면 여기도 지금 그런 형태들이 잘 보이잖아요. 그럼 얘들은 저는 정상이라고 할 거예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다. 그 다음에 이런 형태가 아닌 것들 다 그냥 저는 비정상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먼저 구분을 해주시면 조금 나중에 그 계수를 또는 이 지수를 파악하는 데 좀 도움이 돼요. 얘를 일단은 좀 전개를 해보면 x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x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상 비정상으로, 그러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놈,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는 놈으로 구분을 하면 이거 같은 경우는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해졌을 때 분배 법칙 했을 때 정상으로 돌아오고 얘도 정상이고 얘도 정상이죠. 그럼 비정상인 애들은 얘랑 얘잖아요. 그래서 정상인 애들은 일단 무조건 여기가 지금 xm제곱이기 때문에 x의 m제곱이라는 그 지수를 또는 요 xm제곱이라는 그 항을 가질 거예요. 그 다음에 비정상인 경우에는 두 칸 뒤로 가고 앞으로 한 칸 가는 느낌이죠. 여기는 애초에 그냥 미분 한 번이니까 앞으로 뒤로 한 칸 가는 거죠. 그러니까 뒤로 한 칸이 결국에 xm-1이 되겠죠. 그래서 요 두 개로 이루어진 게 요 두 개로 이루어졌을 거고, 그다음에 정상 같은 경우는 세 개가 있겠죠. 그래서 x제곱 y2 prime, 즉 두 번 미분한 게 있기 때문에 m, m-1, am 이게 있을 거고, 더하기 그다음에 여기 3 한 것들은 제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한 것들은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할게요. 자, 요거 했죠. 얘가 요거예요. 그 다음에 3xy prime 같은 경우는 3 곱하기 m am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 있겠죠. y prime이니까 요만큼이 y prime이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 걔가 결국 요거까지 이렇게 한 거고, 그 다음에 y 같은 경우는 그냥 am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그냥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x의 m-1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x y2 prime이니까 마이너스 y2 prime 같은 경우는 m m-1 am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즉 그게 요만큼이고 마이너스 1 y prime이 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y prime, y prime은 m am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로 그 시그마를 이렇게 길게 늘어뜨리지 않고도 이렇게 되게 좀 깔끔하게 그 항들 위주로 묶어서 그 항의 개수들만 이렇게 빠르게 구할 수 있어요. 이것만 여러분들이 빠르게 계산을 해보신다면 좀 더 정리 계산을 해본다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m 제곱 am이 되겠죠. 여러분들 해보세요. 이거 m으로 마이너스 m으로 묶이고 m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m 제곱 마이너스 m 더하기 3m 더하기 1이니까 m 제곱 더하기 2m 더하기 1이니까 결국에는 m 더하기 1의 제곱 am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핵심만 가져오면 이렇게 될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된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그 다음 해야 되는 게 시그마 조작이죠. 시그마 조작을 할 건데 여러분들 일단 시그마 조작을 하기 전에 이게 지금 몇 칸 떨어져 있는지 보시면 돼요. 지금 한 칸 떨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항이 이게 이동을 하면서 결국에는 첫 번째가 이제 상수항으로 들어올 건데 x분의 1에 x의 마이너스 1 항으로 들어올 건데 m에다 0을 대입을 하면 이게 항상 다 모든 게 지금 여기서는 m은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m에다 0을 대입하면 의미 없는 0, 0이라는 그냥 0은 0이라는 그 의미 없는 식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떨거지 부분들, 즉 상수항, 그러니까 상수항이 아니고 여기 같은 경우는 x분의 1 항, 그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그 시그마 조작을 해주시면 한 칸을 올려줘야겠죠. 한 칸을 올려주면 요거 a의 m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요거 싸그리 다 묶어주면 m 더하기 1의 제곱 am 마이너스 m 더하기 1의 제곱 a의 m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거는 0이 될 거예요. 원래 엄밀히는 여기에 x의 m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시그마 m은 0부터 무한까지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떨거지가 이렇게 있는 건데 여기 같은 경우 이거 자체가 애초에 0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정보를 얻어낼 수 없는 거고, 이렇게 는 0이고 그럼 항등식에 의해서 얘가 는 0이기 때문에 아까 같은 그 식이 나오는 건데 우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애초에 이렇게 다 적지 않기 위해서예요. 이게 시그마도 있고 막 얘도 다 있고 귀찮기 때문에 그냥 요것만 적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최소한으로 적고 최대한의 효율을 극한적으로 끌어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따라서 얘를 좀 더 정리해보면 am 더하기 1이 넘겨줘서 약분을 하면 am이라는 좋은 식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걸 통해서 이제 뭘 알 수 있냐면, 자, 그래서 결국에는 뭐예요? A0가 A1이고 A2가 A3고 그리고 다 A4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국에는 Y1이라는 건 뭐냐면 x의 R1 시그마 m은 0부터 무한까지 am의 x의 m제곱 이건데 우리 R1이 0이죠. 그래서 이거 애초에 없고 AM이라는 걸 우리가 그냥 좀 더 풀어 써보면 결국에는 A0 더하기 A1x 더하기 A2x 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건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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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다 A0. 그래서 A0 다 묶어내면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쭉 묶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결국에는 1-x분의 1 이렇게 여러분들이 묶어낼 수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거 우리가 아는 공식이죠. 그래서 y1은 따라서 1-x분의 1이다 이라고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랬죠? A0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A0는 어차피 그 나중에 C1하고 통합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그 기저 대표적인 기저만 봐서 1-x분의 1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y1을 구했어요. 그래서 여기다 적어볼게요. 자, y1은 1-x분의 1이다 라고 우리가 나왔어요. 이 과정도 여러분들 잘 익혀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것만 빼고 제가 여기다가 이제 나머지는 여기다 이쪽에다 이어서 적어볼게요. 자, 그래서 요 ODE로부터 우리가 이렇게 y1까지 구했어요. 근데 우리 y2를 구해야 되는데 알고리즘을 보면, 제가 적어드린 알고리즘을 보면, 아, 이거 아니고 이거였죠. 자, 만약에 R1하고 R2의 차이가 정수인 경우, 우리 아까 전 강의에서 요거 풀었는데 지금 요거잖아요. 지금은 정수죠. 왜냐하면 R1하고 R2가 둘 다 0인 상황이니까. 그래서 차이가 지금 정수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이죠. 우리가 이게 ODE에서 했던 방식 그대로 한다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기억을 되돌려 보시면 요거를 했던 기억 아시나요? 이게 ODE에서 하나의 기저가 주어진 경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y2를 구하기 위해서 y1을 안다고 했을 때 거기다 u를 곱하고 u는 결국에는 large u를 적분이고 그 다음에 large u는 결국에는 y1하고 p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 large u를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요. 까먹으신 분들은 지금 돌아가셔서 그거 제대로 익히시고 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y2를 구할 때 그 방법을 써줄 거예요. 그래서 우린 지금 여러분들 문제를 보시면 지금 3x-1이죠. 3x-1. 자, 이 상황에서 문제를 지금 보시면 우리는 얘를 알아요. 그 상황에서 그 다음에 ODE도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y2 구하는 거죠. 아까 그 문제랑 똑같죠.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y2 바로 이 상태에서 구하시면 돼요. 이게 ODE에서 했던 것처럼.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y2를 구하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 일단은 먼저 y2는 일단은 u 곱하기 y1 이렇게 둘 거예요. 그 다음에 u라는 것은 결국에는 large u를 적분을 한 거고 공식이 large u라는 것은 y1 제곱분의 1 e의 마이너스 integral p dx 얘가 공식이었어요. 그럼 그러기 위해서 우리 p가 알아야 되는데 p는 뭐였냐면 y prime의 계수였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y2 prime 더하기 py prime 더하기 qy는 0 이런 식으로 두잖아요. 그러니까 y2 prime의 계수가 1일 때 그때의 y prime의 계수가 p잖아요. 여기서 같은 경우는 얘를 다 나눠줘서 결국에는 p라는 것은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3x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이셔야 돼요. 보이죠 지금? y2 prime 계수가 1일 때 그때 p 값이 요거. 그래서 결국에는 얘를 적분해야 돼. 그러니까 얘를 적분을 하고 마이너스 붙여서 지수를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먼저 마이너스 integral p dx 이 값을 먼저 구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integral 어차피 여기에만 그럼 올려주면 되니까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3x 마이너스 1 dx 얘만 풀면 되는데 얘는 결국에는 적분을 푸는 거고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는 x, x 마이너스 1로 묶어준 다음에 이제 그 부분 분수로 푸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해주시고 저거 3x 마이너스 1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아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얘 다시 결합해서 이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x-1 더하기 2x니까 3x-1 나오죠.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로그 x 그 다음에 더하기 2 로그 x-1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로그 x 곱하기 x-1의 제곱으로 우리가 적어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보이시나요? 마이너스 integral pdx 이렇게 적어줄 수 있다는 걸 마이너스까지도 올려주면, 마이너스 올려주지 맙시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된다는 점 일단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지금 x제곱까지 있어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p가 마이너스 integral p가 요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따라서 결국에는 요거 그대로 가져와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y1 제곱분의 1에 2에 이거 덩어리 자체를 여기 지수로 이렇게 딱 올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 로그 어떤 것은 그 2의 로그 어떤 것은 그냥 없어지잖아요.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다는 점을 여러분 조심하면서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만나가지고 결국에는 뭐만 살아남냐면 y1 제곱분의 1 곱하기 x분의 1 곱하기 x-1의 제곱분의 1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y1은 뭐였어요? y1은 1-x였죠. 근데 그것의 제곱의 역수예요. 그러니까 얘는 1-x의 제곱이 되겠죠. 제곱의 역수니까. 자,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된다는 거 보이시죠? 어차피 제곱에서는 둘이 같은 거니까. 그래서 따라서 결국에는 x분의 1만 남아요. 뭐가? large u가. large u가 x분의 1이기 때문에 small u는 뭐냐면 integral x분의 1이니까 결국에는 로그 x가 돼요. 자, 그래서 따라서 y2는 뭐냐면 로그 x에다가 y1을 곱한 거. 즉 따라서 1-x분의 로그 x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y2를 구할 수 있어요. 1-x분의 로그 x. 자, 그래서 따라서 파란색으로 적어볼까요? Y라는 것은 c1y1 더하기 c2y2는 c1 더하기 1-x분의 1 더하기 c2 1-x분의 로그 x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답을 내주시면 됩니다. 얘가 답이에요. 그래서 되게 길죠? 제가 그랬잖아요. 프로베니우스 엄청 길다고. 더 길게도 할 수 있어요. 어쨌든 151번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푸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진 않지만 전체적인 이 알고리즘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으셔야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될지. 그래서 이걸 전체적으로 항상 숙지를 하시고 빨리빨리 푸는 것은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푸시면 됩니다.
자, 한번 다음 거 해볼게요. 152번. 152번도 같은 맥락이에요. y2 prime 마이너스 xy prime 더하기 y는 0 이런 식으로 여러분 놔두고, 자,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맨날 해주시면 돼요. 자, 우리는 x의 r제곱 시그마 m은 0부터 무한까지 am x의 m제곱 이렇게 둘 거예요. 자, 그럼 일단 bx를 구하기 위해서 y2 prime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x y prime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1 y는 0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자, bx를 구하면 일단 x로 다 나눠볼까요? x 나누기 전에 얘를 x제곱 마이너스 x를 이런 식으로 보고 얘도 이렇게 보면, 자, bx 같은 경우는 뭐예요? 마이너스 x분의 x 마이너스 1이죠. 왜 그런지 잘 생각을 해보세요. cx 같은 경우는 x 마이너스 1분의 x죠. x제곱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다 마이너스 나중에 계산해요. 그래서 x 마이너스 1 더하기 1 이렇게 두신 다음에 마이너스 1 더하기 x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이렇게 바꿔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더하기 x 더하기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잖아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결국 뭘 알 수 있냐면 이 제로는 0이다 라고 알 수 있죠. 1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x 마이너스 1 더하기 1로 봐줄 거예요. 그래서 1 더하기 x 마이너스 1분의 1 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봐주면 이거 같은 경우는 1 마이너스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니까 결국에는 따라서 c0는 0이 된다는 걸 우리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따라서 결정 방정식 r, r-1 더하기 b0r 더하기 c0는 0, 즉 이거는 0이 되니까 r은 1 또는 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항상 이렇게 두 개가 나올 때는 큰 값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r은 1 또는 0, 큰 거 위주로 먼저 써주시면 됩니다. 큰 거 먼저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자, 이제 대입을 할 거예요. 자, 그럼 결국에는 y는 지금 시그마 m은 0부터 무한까지 am x의 m 더하기 1인 상황이에요. 우리는 지금 r은 1인 걸 지금 볼 거기 때문이죠. 어찌 보면 엄밀히는 y1이죠. y1이 요거라는 거죠. 그래서 대입을 할 건데 항상 정상 비정상 구분하라고 했잖아요. 정상이고 정상이고 정상, 얘만 비정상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x의 m 더하기 1, 기준이 되는 x의 m 더하기 1 얘는 살아남을 거고 한 개 못 미치는 x의 m제곱도 살아남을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 미분한 거 m 더하기 1, m, am 얘가 여기 들어가, 얘 두 번 미분하면 계수가 이렇게 될 거죠. 그 다음에 정상 여기 마이너스 한 번 미분한 거 m 더하기 1, am 얘가 여기 들어오고 더하기 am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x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두 번 미분한 거 m 더하기 1, m, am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왜 그런지 잘 파악하시고 밑에 거 길기 때문에 하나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m제곱 더하기 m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죠. 그래서 m제곱 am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싸그리 그냥 다 정리를 해보면 m제곱 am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 바로 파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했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시그마 조작을 해주셔야 돼요. 시그마 조작이라는 건 결국에는 차이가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 증가할 건데 0 대입하면 지금 의미 없는 정보 나오잖아요. 그래서 신경 쓸 필요 없고 하나 이렇게 올려주면 마이너스 m 더하기 2 그 다음에 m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고 a에 m 더하기 1 이렇게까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그대로 나올 거니까 따라서 항등식이 뭐가 나오냐면 m제곱 am 마이너스 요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겠죠. 이거는 0이라는 항등식이 나오고요. 따라서 a의 m 더하기 1이 뭐냐면 다 넘기면 m 더하기 2, m 더하기 1분의 m제곱 am 이라는 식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요걸 통해서 이제 뭘 하냐면 이제 각각 am을 구하셔야겠죠. 그래서 m은 0을 대입을 해보면 a1이라는 것은 2 곱하기 1분의 a1은 0이죠. a1은 0. 여러분 요게 다 보이시죠? m에다 0 넣으면 a1은 0이라는 거 나오죠. 애초에. 근데 이게 어떤 형태예요? 지금 am 더하기 1은 어떤 것 곱하기 am. 내 다음 것은 나에다가 무엇을 곱해라 이거잖아요. 얘 기준으로. 이 사람 기준으로. 내 다음 놈은 나에다가 어떤 걸 곱해 이건데 0이 나와버렸어요. 그럼 그 다음 놈들 다 0인 거예요. 여러분 이 원리가 보이시나요? 이게 아무리 복잡해도 하나가 0인 그 순간 그 다음 것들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0, 0, 0 되고 그럼 다시 얘가 여기로 와서 그 다음 놈은 0이고 그래서 따라서 A1이 0이 되는 순간 A2가 0이고 A3가 0이고 즉 오직 A0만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이게 보이셔야 돼요. 그래서 따라서 최종적으로 우리는 요걸 통해서 Y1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시그마 m은 0부터 무한까지 am x의 m 더하기 1로 보기로 했는데 a0만 살아남아요. 나머지 다 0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m이 0일 때만 살아남는다는 거죠. a0 x 얘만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나머지들은 다 그냥 빵빵빵빵빵 된다. 그래서 따라서 y1은 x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이 부분이? 항상 여러분들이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특히 이런 것들이 보이시면 이렇게 m제곱 또는 막 가끔씩 뭐 m-1, 뭐 m-3 이런 것들이 뜨면 그걸 대입을 하면 그게 0이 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다 0이라는 거예요. 이런 형태. 내 다음 놈이 나에다가 무엇을 곱하는 그런 형태. 그래서 y1은 x라는 그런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정보를 제가 여기다 적어볼게요. 자, y1은 그래서 따라서 y1은 x가 됩니다. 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부분을 그냥 싹 지워볼게요. 그 다음 할 건 이제 y2 구해야 되는데 y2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하냐면 이게 ODE에서 y1을 알 때, 그 다음에 ODE를 알 때 이제 y2 구하는 방식, 그 방식을 이제 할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 우리 일단 px라는 걸 알겠죠. px라는 건 y'의 계수니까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x예요. 즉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x이기 때문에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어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pdx를 우리는 나중에 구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integral x 마이너스 1분의 1 dx. 그래서 로그 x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줄 수 로그 x 마이너스 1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어줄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large u를 구할 수 있겠죠. large u는 y1 제곱분의 1 e의 마이너스 integral p dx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y1은 x제곱 x니까 x제곱분의 1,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x 마이너스 1 이렇게 오겠죠. 그래서 결국엔 x제곱분의 x 마이너스 1 large u가 되겠고, 좀 쪼개보면 x분의 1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쪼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u라는 것은 integral large u dx니까 integral x분의 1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dx 이런 식으로 적분을 하면 되고, 얘 같은 경우는 x분의 1 적분은 로그 x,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같은 경우는 x분의 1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u까지 구할 수 있고, 따라서 y2라는 것은 u에다가 y1을 곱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y1, x라는 걸 곱하면 따라서 x 로그 x 더하기 1이라는 게 나와요. 따라서 y는 c1y1 더하기 c2y2, 즉 c1x 더하기 c2x 로그 x 더하기 1이라고 여러분들이 답을 내주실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53번 같은 경우는 좀 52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푸시면 돼요. 생각보다 좀 어때요? 할만하죠? 이런 문제들을 여러분 제가 많이 가져왔어요. 그래서 최대한 제 풀이를 비교하면서 괜찮다 싶은 것들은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지우고, 자, 다음 문제. 그냥 끊었다가 갈게요. 어차피 우리 계속 이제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끊고, 자, 다음 강의부터 한번 153번부터 쭉 풀어보도록 할게요.